여기 풍차가 있군. 의사는 진실을 말하고 있어. 이제 팔 분밖에 남지 않았어요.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고 있어요. 더 많은 단서를 찾아보자. 이건 뭐지? 이 비늘은 네 것임이 틀림이 없어. 모두가 아리엘에게 스포트라이트를 비추고 있어요. 너요. 근데 금방 다 떨어졌죠. 내가 좀 더 가져올게. 그런데 인형이 화장실에서 내 꼬리를 발견하더니 먹을 수 있는 생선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이거 먹을 수 있겠다. 그래서 인형이 내 꼬리에서 비늘을 잘라내기 시작했어요. 진짜 아팠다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정체를 들켜버렸어요. 내 꼬리에 무슨 짓을 한 거야? 엄청 따가웠어. 그렇군. 도망치려고 한 거지, 그렇지. 어, 세상에 이제 육 분밖에 안 남았어요. 벽에 피가 묻어있어. 인형과 관련이 있는지 확인해보자. 인형한테서 칼을 발견했어. 이 칼의 주인은 누구지? 내 거야. 어? 설마 대장을 찌르려는 거예요? 안 돼! 세상에 보스를 찔렀어요. 설명할게. 케이크를 먹고 싶어서 마구 부수고 있었어. 그때 인형이 왔지. 크림이 여기저기 다 튀었는데 인형이 진짜 칼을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가짜 칼을 줬어. 난 그 칼이 진짜인지 궁금해서 써봤지. 전혀 찔리지가 않더라고. 봐봐, 이건 가짜야. 아프지도 않아. 난 인형을 죽이... 더 많은 단서를 찾아보자. 뭔가 찾을 수 있을 거야. 어? 의사 엉덩이에 뭔가 꽂혀있어요. 왜 네 엉덩이에 다트가 꽂혀있지? 잠깐, 인형한테도 다트가 있어. 이 다트의 주인은 누구야? 웬즈데이, 네가 인형을 죽인 거지? 잠깐만, 내가 설명할게. 내 잘못이야. 내가 늑대 인간으로 변했었거든. 그래서 못... 내가 처리할게. 내 다트 컬렉션이 필요해. 이니드를 써서 공격을 멈추게 해야겠어. 아, 실수로 의사를 맞췄다. 세상에 웬즈데이가 에니드 빼고 모든 사람을 다 맞히고 있어요. 이, 이런 나도 다트에 맞았... 그래서 웬즈데이도 기절했죠. 그리고 인형도 맞았어요. 하지만 로봇이라서 잠들진 않는군요. 인간용 약을 베이컨에 숨겨서 줄게. 이니드가 먹으면 다시 인간으로 돌아올 거야. 음, 음, 맛있다. 냠냠. 어? 다시 인간이 됐어. 근데 왜 다들 자고 있지? 무슨 일이야? 어? 이 다트 좀 치워야겠다.
밖에 안 남았어요. 폭탄이 곧 터질 거야. 서둘러야 돼. 더 많은 단서를 찾아보자. 이것 봐, 깃털이 있네. 의사, 도와줘. 걱정 마. 내 펌프로 쉽게 뽑을 수 있어. 됐다. 이건 푸른... 잠깐만, 난 인형을 죽이지 않았어. 그럼 설명해봐. 인형이 진흙 웅덩이에 빠진 소닉 인형을 발견했어. 불쌍하게 생각해서 고쳐주려고 했지. 그래서 수술실로 가져가서 수술을 시작했어. 먼저 배를 이렇게 열어볼게. 으, 안에 벌레가 있잖아. 다른 벌레도 엄청 많아. 부드러운 솜으로 바꿔줄게. 그리고 네가 살아날 수 있도록 심장을 넣어줄게. 이제 예쁜 밴드로 꿰매주면 끝이야. 어? 성공했어요. 소닉이 살아났어요. 우와, 나 살아났어. 고마워, 인형아. 내가 안아줄게. 그렇게 해서 내 가시가 인형한테 박힌 거야. 어? 네 가시가 나한테 박혔잖아. 자, 이 오징어 게임 유니폼을 입고 게임에 참가해. 가시가 엄청 아팠어. 엑스레이를 확인해보자. 앉아. 거짓말 탐지기를 사용할 거야. 내가 무슨 일을 했는지 말해줄게. 나는 인형과 영원한 친구로 지내기로 하고 우정 팔찌를 줬어. 우리는 절친처럼 빙글빙글 돌면서 놀았어. 그리고 함께 공원까지 뛰어갔지. 거짓말이야. 근데 세상에, 알고 보니 로보트닉이었어요. 대장으로 위장하고 있었군요. 진실을 말해주지. 난 소닉을 잡으러 왔다. 게임에 몰두한 사이 난 소닉을 이걸로 쏘려고 했어. 하지만 인형이 방해해서 실수로 인형을 쏴버렸지. 아이쿠, 내 실수네. 그래서 보스로 변장하기로 했어. 탐정을 연기해야만 했거든.